장자 외편 17 추수 13. 차 부지 부지 시비 지경하고 이유 욕관어 장자 지연하니 시유 사문 부산하고 상거 치하야 하여 필불승 이물이라. 차 부지 부지 롱극 묘지 언하고 이자적 일시지 리자는 시비 감정지 와여아. 차피 방차 황천하고 이등 태황하여 무남 무북희 석연 사해하니 윤어 불측하며 무동 무서희 시어 현명하여 반어 대통이언을 자내 규규연하여 이구지 이찰하고 색지이 변하니 시직 용관 규천하고 용추 지지야하여 불력소호와 자왕으라. 차 자독 불문 부 수릉 여자지 학행어 한단여아 미득 국능연을 우실기고 행의하여 직포복이 귀이라. 금자 불거면 장망 자지고하여 실자지업이리라. 공손용 국어의 불합하고 설거의 불화하여 내일이 주라. 또 그 지혜가 시비의 경계를 알지 못하면서 오히려 장자의 말을 살피려 하니 이것은 모기에게 산을 짊어지게 하고 노래기에게 황하를 달리게 하는 것과 같아서 반드시 감당하지 못할 걸세. 또 그 지혜가 지극히 오묘한 말을 논한 줄 모르면서 한때의 명리에 자적하는 것은 우물안 개구리가 아니겠는가. 또 저 사람은 바야흐로 황천을 딛고서 하늘에 올라 남도 없고 북도 없이 구애 없이 사방으로 통하고 있으니 헤아릴 수 없는 경지에 빠져 있으며 동도 없고 서도 없이 오묘하고 아득한 곳에서 시작하여 위대한 도로 돌아갔는데 자네는 그런데도 멍하게 살피는 것으로 그를 추구하려 하고 변설로 그를 찾으려 하니 이것은 단지 대롱으로 하늘을 엿보고 송곳으로 땅을 재려는 것으로 너무 작지 않은가. 그대는 돌아가게. 또 그대는 어찌 저 수릉의 젊은이가 한단에서 걸음걸이를 배웠던 일을 듣지 못했는가. 아직 한단의 훌륭한 걸음걸이를 터득하지도 못했는데 또 자신은 원래 걸음걸이조차 잃어버려 그저 기어서 돌아갔다네.
지금 그대가 돌아가지 않으면 아마 그대 본래의 것도 잊어 그대의 학문까지도 잃어버릴 것이네. 공손룡은 입이 벌어진 채 다물지 못하고 혓바닥이 들린 채 내리지도 못하고서 바로 도망쳐 달아났다. 추수 14. 장자 조어 복수한데 초왕 사 대부 이인 왕 선언 왈이라. 원이 경내 루으라. 장자 지간 불고 왈이라. 오문 초유 신기하여 사이 삼천 세의로되 왕 건사하여 이장지 묘당 지상이라. 차 귀자가 영 기사위 류고리 귀호와 영 기생이 예미여 도중호와 이대부 왈이라. 영 생이 예미 도중이라. 장자 왈이라. 왕으라. 오장 예미여 도중하리라. 장자가 복수해서 낚시질을 하는데 초왕이 대부 두 사람을 보내 먼저 말을 전하게 하였다. 바라건대 나라 일로 번거로움을 끼치고자 합니다. 장자는 낚싯대를 잡은 채 돌아보지도 않고 말하였다. 내가 듣기에 초나라에 신령스런 거북이 있는데 죽은 지 이미 3000년이 되었어도 왕이 보로 싸고 상자에 넣어 종묘 안에 간직하고 있다고 했소. 이 거북이가 차라리 죽어서 뼈만 남아 귀해지고자 하겠소. 차라리 살아서 진흙 속에서 꼬리를 끌고자 하겠소. 두 대부가 말하였다. 차라리 살아서 진흙 속에서 꼬리를 끌고자 하겠지요. 장자가 말하였다. 가시오. 나는 장차 진흙 속에서 꼬리를 끌겠소.